Q5 스포트백 모델이고요. 이거 어드밴스 기본형 모델입니다. 외장 컬러가 이게 예전에 나왔던 디스트릭트 그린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방색인데 이 모델도 지금 할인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릴게요. 스포트백 모델이고 이 스포트백 모델도 가솔린 모델이 나왔기 때문에 스포트백, 이 가솔린인 거랑 이 디젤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 이 가솔린 모델은 듀얼 배기로 되어 있고요. 디젤 모델은 이렇게 한쪽에만 배기가 나 있는 게 좀 특징입니다. 이렇게 C pillar를 보시면 굉장히 좀 이렇게 aerodynamic한 게 이 스포트백 모델의 장점이고요. 2014년 구동인데도 연비가 9.8km, 거의 10km가 나옵니다. 요즘처럼 또 눈 오는 날씨에서 이 안정적인 게 원하시면 콰트로 하시는 게 나은 게, 콰트로만으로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기도 하고 잘 안 미끄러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 아우디는 이 콰트로 보고 또 구매하시면 돼요. 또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고, 이 쿠페형 SUV지만 X6도 많이 판매가 되고 이 카인 쿠페도 인기가 많은데 이 Q5도 스포트백 모델 인기가 많아요. 스포티한 이 쿠페형 디자인이라서 커버를 제끼면 또 여유로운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12V 충전 소켓도 적용이 되어 있고, 2열에도 보시면은 송풍구랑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썬루프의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 파노라마 썬루프라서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숙성도 좋습니다. 좀 차가 작아 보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운전해 보면은 차가 생각보다 큽니다. 중형 SUV 치고는 거의 대형것처럼 좀 여유로운 수납, 여유로운 이 실내 공간이 이 Q5의 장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어드밴스 기본형이라서 조수석 스크린은 옵션이 빠져 있습니다. 출고 좀 바로 되고 할인도 많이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릴게요. Q5 스포트백 모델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디젤 모델보다 가솔린 타시는 게 더 나아요. 가솔린도 시승차가 있으니까 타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